아, 요번에 올릴 영상은 진짜 별거 아니에요. 다른 건 없고 유튜브에서 여러 사람들 스타크래프트 영상을 보면서 뭐 스카웃 같은 거 밸런스 패치가 뭐 엉망이다, 뭐 스카웃 호구다, 뭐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냥 생각나서 그냥 간단하게 잠깐 해본 건데, 뭐 진짜 별건 아니고 밸런스 패치라고 나름 그냥 혼자서 해본 건데, 뮤탈 같은 경우 이제 아머 일을 올렸고 방어력 일, 그리고 발키리 같은 경우 공격력 이를 줄였고 육에서 사로, 그리고 프로토스 같은 경우 스카웃을 공격력 팔에서 십으로 올렸어요. 그리고 쉴드를 일을 추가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쉴드는 추가를 안 했고, 여기 이제 진짜 헌터를 사용해서 유닛 몇 개 밸런스 패치한 거 말고는 없어요. 진짜 단순한 밀리맵이고 그냥 이런 맵이고, 그냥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플레이 해보고 또 뭐가 추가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어요.